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 105조 긴급발표, 대한민국 집값 초비상. 삼성전자가 외국인이 한 달 내내 역사상 최대 매도를 몰아치며 시총이 100조 이상 증발하였습니다. 문제는 경기 침체나 반도체 부진으로 인한 주가 폭락이 아니라 반도체, 폰, 가전제품 모든 분야의 혁신 부족으로 경쟁력이 크게 떨어지며 몰락의 길을 걷고 있다는 점입니다. 운영진의 그 능력 부족과 정치인들의 탄압으로 삼성전자가 이 지경에 이르렀는데 다행히 반도체 재도약과 협력 강화로 돌파구가 뚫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유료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몇 타임인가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삼성전자 105조 긴급발표, 대한민국 집값 초비상. 정말 삼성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진다는 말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 와, 분기리고 있는 모습 보이죠? 바로 파운드리 절대 강자 TSMC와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보실래요? 별표 한번 쳐볼게요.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면 삼성전자가 최대 위기, 지금 주가가 바닥이니까 잡아야 한다, 뭐 한다 이걸 떠나서 내막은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지금 시총 105조 이게 증발해버린 거예요. 날라갔어요. 말이 105조지. 그것도 한 달도 안 돼서 뭐예요 이게? 8.8만까지 갔던 게 한 달 만에 6.4만, 이게 뭡니까? 이 6만 전자 이제 5만 전자로 추락할, 오늘 좀 뛰고 있다지만 그거는 반대급부일 확률이 커요. 뭐 삼성전자가 완전히 돌아서 가지고 뛰는 게 아니라 외국인 매도 4주 연속 최대폭으로 매도했고요. 그 다음에 파운드리, 문제는 이거 파운드리가 위기를 맞고 있다는 거예요. 텍사스주 철수설도 있고요. 지금 미국의 각 반도체 회사들이 삼성전자와의 어떤 연합을 하기로 했는데 다 지금 돌아서 가지고 오히려 대만에 지금 맡기려고 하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자, TSMC 대기. 문제는 TSMC는 줄 서서 대기하고 있어요. 서로 반도체를 받기 위해서. 구글도 이쪽으로 삼성을 완전히 외면해버리고, 퀄컴도 이번에 자체 개발한 그걸 쓰겠다고 하고, 삼성전자가 고립무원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베트남, 더군다나 압도적으로 1위를 달렸던 베트남 스마트폰도요, 지금 2위로 밀려났어요. 중국한테. 종합적으로 혁신이 위기입니다. 이 지경까지 되도록 운영진이 뭐 했는지 정말 깜짝 놀랍니다. 반도체 폰, 뭐 이게 폴더블이 됐던 프리미엄 폰이 됐던 아무튼 스마트폰 전체가 됐던 가전까지도, 심지어는 세계 1강을 구축했던 가전까지도 뭡니까? 자, 그런데 위기는 항상 기회입니다. 과거에 삼성전자가 폭락했을 때 주워 담았을 경우 바로 얼마나 수익을 거뒀는지 보자고요. 보시면 2009년, 자, 이때 매수를 했다면 쭉 올라가가지고 거의 2배 가까이 수익을 얻었을 겁니다. 꾸준하게 올라갈 때 또 올라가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2011년 8월달 봤더니 완전 바닥에서 역시 2배 가까이. 지금 현재가 이 빨간 점이 찍힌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물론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5만 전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내려갈 폭보다 위로 올라갈 여지가 크죠. 자, 그리고 2011년 11월 달에도 여기서 이렇게 뛴 거 보세요. 바닥 찍고 여기서 잡았으면 물론 더 올라갔겠지만, 그 다음에 2012년 8월 27일 완전 바닥이네요. 뭐 오르락 내리락 하긴 했지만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결론적으로 지금도 완전 바닥이나 다름없는데 뭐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기대고 있다면 나중에 많이 올라갈 것으로 저는 판단해요. 다만 옛날하고 조금 다른 점이 좀 혁신 부분, 운영진의 정말 이재용을 비롯한 그 운영진의 미숙, 정치적 탄압 이런 것들이 종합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겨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성전자 혁신 부족 벌써 나오잖아요. 자, 파운드리, HBM에 폴더블 폰까지도 위기예요. 어쩌나, 아예 국민일보에서 걱정하고 있네요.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을 파운드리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미국에 위탁을 하든 어디 위탁을 하든 간에 이게 지금 삼성전자한테 이렇게 주문이 와야 하는데 오지를 않는 거예요. 점유율이 지금 13%, 12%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데 이거 TSMC한테 계속 뺏기고 있어요. 대만 TSMC와 격차 확대, 미래 전망이 아주 어둡습니다. 이 파운드리에서 못 이기면 이건 게임 끝나버리는 거예요. 반도체 위탁 생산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 AI 이게 급성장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못했어요, 삼성전자가. 한마디로 혁신 부족이죠. 삼성전자답지 않았죠. 예전 같았으면 진작 대응을 했을 것 같아요. 머리에 똥찬 사람들이 운영진에 꽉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HBM. 자, HBM은 고부가가치 메모리인데 여기가 이제 미래의 승부수예요. D램의 100배 가격입니다.
D램도 후퇴하고 있어요. 10나노, 마이크론. 자, 5세대 같은 경우는 SK한테 추월당했죠. 압도적인 D램 주도권, 예전에는 압도적이었어요. 삼성전자 하면. 주도권을 완전히 상실해가지고 특히 그 결정적인 게 AI 열풍에서 크게 뒤처진 거죠. 폴더블 폰. 자, 폴더블 폰 사실상 가장 먼저 시행한 거나 다름이 없는데 오히려 중국한테 기능면이나 이런 가격면이나 가성비 앞선 중국한테 추월당해버렸어요. 또 가격이 비싼 프리미엄 폰, 이거는 애플이 점유율이 71%, 삼성이 17%. 비싼 건 애플한테 뺏기고, 그 다음 미래 트렌드인 폴더블 폰은 중국한테 밀리고. 그동안에 뭐 했는지. 제가 이거는 이렇게 말하는 게 뭐 삼성을 막 비난하고 삼성이 안 되기를 바라고 이거 아닙니다. 삼성이 당연히 아직 저력이 있다고 봐요. 그렇지만 그동안에 누구 하나 신랄하게 비판을 안 하더라고요. 이재용이나 그 운영진에 대해서. 제가 보기엔 아주 정말 머리에 똥만 찼다는 표현 맞습니다. 가전, 영업이익 삼성전자 7조, 소니 10조. 아니 얼마나 무능한지를 읽어보면 알아요. 가전이 역전당했다? 소니는 망하는 회사인데, 물론 이제 24년에는 다시 또 달라졌지만 뭐 답 나왔잖아요. 자, 파운드리 폴더블 폰. 그러면 이거를 통계 자료로 한번 보자고요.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자, TSMC 60.1%, 삼성전자 12%, 13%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마저도 다 털려버릴 위기예요 지금. 왜? 주문이 들어오질 않고 텍사스 거기마저도 지금 빠져나올 상황이 돼버렸으니. 자, 폴더블 같은 경우 지금 모토로라가 다시 또 살아났고, 그 다음에 중국이 이렇게 선전하는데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아닙니까? 삼성전자 이번에는 세트별로 같이 보자고요. TV, 가전제품, 스마트폰. 세상에 3조 3조 엄청난 영업이익을 추구하다가 1조대로 뚝 떨어졌고, 자, 밑에 보세요. 5주 가면 이제 외국인들은 그냥 매도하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 매도하는 거 보세요. 파란 게 매도고요, 빨간 게 매수인데 이게 지금 주가입니다. 주가 급나가는 거 보세요. 지금 62,000까지 떨어진 거 보였죠? 8만대에서 이런 상황인데 지금 압도적으로 매도하고 있잖아요. 그냥 미친 듯이 판다, 이 표현이 맞아요. 삼성전자 모든 분야가 무너진다. 삼성, LG 이제 우습다는 중국 가전. 중국이 비아냥거리면서 비웃음하면서. 자, AI, 폰, 가전 종합으로 한번 봅시다. AI 시대 기술 도태. 왜 AI에서 이렇게 밀려버렸는지 이해가 안 가요. 우리나라가 최첨단 이 부분이 결코 밀리는 나라가 아닌데 HBM 이걸 소홀히 했던 게 가장 커요. 그나마 뒤늦게라도 무섭게 추격하고 있는데, 자, SK 하이닉스, 그나마 SK 하이닉스가 어느 정도 버티고 있었다는 게 다행이에요. 여기한테 크게 추월을 당했죠. HBM3, HBM 3이 테스트 실패 최대 위기. 이거 테스트했는데 계속 지금 실패하고 있고, AI 기존 D램 방식 계속 고수하고 있고, 삼성전자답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투자를 엄청 하면서 실패를 하더라도 계속 진행했는데 이제는 옛날 거 그냥 아주 편안하게 그거 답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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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 발전이 있겠습니까? 폰 경쟁력 약화, 신세대 아이폰, 애플 점유율 25% 돌파. 우리나라 젊은 층도요 애플을 쓴단 말이에요. 그거는 젊은 층만 욕할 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가 그 부분에 대한 대응책을 제대로 못 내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충성심이 강한데. 폴더블 폰, 화웨이가 지금 1등을 차지했어요. <laughs> 플러스 257% 성장. 물론 자국의 소비 문제도 있죠. 삼성은 마이너스 25%. 이게 뭡니까? 선점 효과도 사라져버렸어요. 미리 선점해서 이게 폭발을 했어야 하는데 그냥 내가 보기에는 기술도 엄청나게 유출되고 뺏겼을 것 같아요. 중국은 우리나라의 암덩어리입니다. 중국은 암덩어리예요. 천년 만년 동안 중국이란 나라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더 클 수 있는 게 이 지경이 됐어요. 중국 빨리 20개 나라, 30개 나라로 분할됐으면 좋겠어요. 가전제품 위기. 자, 이 망한 소니 역전 3전 7조, 소니 10조. 세상에 이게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유럽 최대 가전 IT 전시 중국 업체가 부각. 이제 싸고 질 좋으면 부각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방산업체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 방산업체가 정말 뭐 전차가 됐든 자주포가 됐든 얘들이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가격은 제일 싸요. 거의 반토막밖에 안 돼요, 가격은. 기능은 독일을 압도합니다. 그들하고 비슷하다, 뭐 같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미 노르웨이에서도 평가됐고요. 이미 그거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들끼리 또 담합을 하고 있잖아요. 유럽은. 우리나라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추월당했듯이, 독일이 추월당했듯이 방산업체에 우리나라한테 지금 가전제품도 중국에 추월당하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다 그나마 다행히 중국이 계속 반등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경제가 붕괴될 지금 조짐이니까. 자, 한국 독점 종결 선언한 거나 다름없어요. 중국 업체가 부각돼서. 종합적으로 총체적 위기, 경영위기, 이재용, 전영현, 혁신이 의문이 들고, 혁신 의문이 아니라 아예 무능하다고 봐요. 반도체, 파운드리, AI, HBM 격차 확대. 자, 사측 안주하고 있고, 노측 투쟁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삼성은 노조가 생기면서 망가지기 시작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소니, 브로드컴의 역전, D램 추락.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소니그룹, 와, 이렇게 압도적으로 소니는 이제 그냥 1억 2천 자기 나라 그냥 국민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지금 일본은요, 미래 산업이 다 망가지고 있어요. 그 1억이 넘는 그 인구로 먹고 산다고요. 기술도 형편없고요. 모든 게 후진이에요, 후진. 그런데 그런 후진성이 국가한테 역전당한다. 아, 브로드컴과 삼성전자 보세요. 자, 삼성전자 점점 추락하는 동안에 브로드컴은 추월해가지고 D램 시장 점유율 45.12, 38.9로 지금 미친 듯이 추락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주가 폭락 최근 상황을 좀 보자고요. 자, 뜬구름 잡는 얘기보다 최근 상황. 삼성전자 위기론 시총 한 달 새 90조 증발 왜 이러냐? 다 원인이 있죠. 주가 폭락. 시가총액 한 달간 90조 증발. 외국인이 그냥 미친 듯이 팔았죠. 이것들이 삼성전자가 꼭 나빠서 판 게 아니에요. 자, 모건 스탠리가 그 보고서도 냈지만 꼭 그것 때문에 판 게 아니라 만만하게 보는 거죠. 그냥 팔고 나중에 들어와도 돈 먹으니까, 버니까. 팔고 들어와도 돈을 버니까. 대만 같은 경우는 쉽지 않으니까 잘 안 팔아요, 또. 그러니 주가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 부분에 대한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이 외국인 놈들이 이렇게 장난 못 치게. 모건 스탠리, 한국 반도체 비중 축소, 매도 권고. 얼마나 이 모건 스탠리라는 회사가 정말 이게 얍살한 곳이에요. 조금만 하면 삼성 때리고요. 조금만 하면 다른 나라 때려서 못된 짓거리는 그냥 나팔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곳이 모건 스탠리인데, 자, 인공지능 HBM과 HBM을 과잉 생산했고, 이것도 문제가 된 거죠. D램 수요 줄고. 그래서 엔비디아발 이제 반도체 폭락, AI 폭락, 이것도 영향을 좀 받았죠. 폭락 원인, 인공지능 칩 마하2를 중단시켜버렸습니다. AI의 혁신, 돈을 투자해도 시원치 않은데 지금 과잉 생산이라고 중단. 아, 이러면 안 되죠. 계속 연구를 해야죠. 엔비디아발 의구심. 자, 경쟁업체보다 계속 밀리고 있고, 반도체 경기 피크 아웃, 고점 이탈. 당분간 지금 이게 지속될 것 같은데 경기 침체라는 명분하에 그 영원히 가지 않아요. 반도체는 또 이게 바로바로 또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웬만하면 미래 사업성이 있는 곳이라면 투자를 지속해야죠.
삼성전자 문제 해결, 파운드리 대만, 자, TSMC와 격차가 계속 확대되고 있고 HBM 경쟁력에서도 밀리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주가 폭락하는 거예요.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위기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6만 전자, 2만 전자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이런 식이라면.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살아나야 돼요. 자, 폴더블, 프리미엄 고전. 소니한테도 역전돼가지고 이제 겨우 뒤찾고 있는 중인데 해결 방안. 과거처럼 항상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투자 혁신. 글로벌 리더가 되도록 삼성은 그런 잠재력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들 삼성이 나서면요, 세계가 벌벌벌 떨어요. 왜 이재용 그렇게 쪼다처럼 움직입니까? 자, 삼성전자 돌파구, 사법 족쇄 벗은 이재용, 대형 M&A 등 뉴 삼성 속도낸다. 이제부터라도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그동안에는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올가미를 매었었는데 문제점, 이재용 사법 리스크, 경영진의 구태의연한 자세도 문제죠. 물론 완벽하게 법을 갖다가 이해하면서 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잘못된 건 인정해야죠. 국민 애국심, 그동안에 솔직히 삼성이 잘해서 삼성이 큰 줄 아세요? 대다수들이 계속 삼성 거 사주잖아요. 국민들 정말 애국심 감사해야 돼요. 그러면 더 그럴수록 과거에 그 본인들의 아버지, 할아버지 때처럼 노력을 해야죠. 10에서 20대 이제 젊은 세대들은요, 애플에 몰빵합니다. 일본 젊은 세대가 한국에 몰빵하듯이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이 왜 삼성 별 볼일 없으니까 애플에 몰빵하는 거 아니에요. 삼성 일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영체제 빨리 뿌리 뽑아야 돼. 이것도 반도체 재도약, 반도체 전영현 교체, 반도체 위기, 비상경영 선언한 것은 잘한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효과가 잘 안 나타나네요. 컨트롤 타워도 부활입니다. 먹거리, M&A, 글로벌. 지금 다른 나라와 엄청난 외교, 특히 대통령의 역할도 중요해요. 윤석열 대통령 역할도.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신사업 추진, 바이오, 차세대 통신, 반도체. 이 부분에서 저력이 있거든요. 삼성전자는 저력이 있는 회사예요. 무시 못할 회사란 말이에요. 일정 기간 동안 능력이 조금 능력 발휘를 못했다 하더라도 종합적 능력은 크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국내 협력 강화, 중국 리창 총리 면담, 반도체 배터리 가동, 사법부 자, 법은 평등하되 국가명운 관련 이걸 직시해서 좀 필요 이상으로 우리나라의 그 대기업들, 세계를 선도하는 대기업을 몰락시키는 그런 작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앞뒤를 좀 봐가면서 구속을 시키든 뭐하든 해야지. 아, 나라 망하게끔 하는 게 지금 정치인들 목표인지 모르겠어요. 국내 협력 강화, 중국 리창 이런 것들, 특히 D램, 파운드리, 프리미엄 폰, 가전. 자, 이거 다시 하나씩 하나씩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부동산 통계 천차만별, 서울 집값 최대 상승, 공인협회는요 세상에 8월 달에 4.5% 하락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절대 이건 맞지 않아요. 공인협회 조금 반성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무슨 서울이 4.5, 그것도 제일 많이 떨어졌대요. 이런 식으로 그 본인들은 허위라고 생각 안 하겠죠. 여러분들 돌아다녀 보세요. 서울이 제일 많이 빠졌나요? 8월 달에? 제일 많이 폭등해서 물가, 매물도 없는 판국에. 본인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해서 그렇다고 하는데 바로바로 했기 때문에 더 안 믿어져요. 8월달 제가 보기엔 아주 뜨거웠는데 하락했다 그러고. 공인협회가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9월 이후에 하락폭 커진다. 물론 9월 달에 와서는 더 안 좋아진 건 맞아요. 서울 가장 큰 폭 하락, 양극화 줄어든다. 서울이 제일 뜨거워요. 공인협회가 조금 더 당근일 잘했으면 좋겠고, 한국부동산원, 제가 보기에는 한국부동산원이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국토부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일 기준 8월 서울 아파트 1.27 상승, 6년 내 최대. 뭐 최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강남권하고 한강변 중심으로 엄청 뜨거웠던 건 사실이에요. 자, 서울 가장 큰 폭 상승, 양극화 심해진 것도 맞아요. 자, KB부동산 한 중간 정도 되는데 KB부동산 선정, 중개업소 바탕, 그래서 산출하는데 전반적으로 KB는 이런 것 같아요. 하락장에는 어느 정도 맞아요. 근데 상승장은 너무 늦어. KB가 하락했다고 하는데 계속 집값은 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집값이 상승장에는요, 한국부동산원을 참조하고 하락장에는요, KB부동산을 참조하는 게 어떨까. 아직 공인협회는 뭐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좀 더 이제 시작했잖아요. 박수 한번 쳐주면서 좀 더 기다리고. 자, 부동산 꼭 알아야 할 10가지. 제발 죽기 살기로 덤벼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하세요. 자꾸 가족들 의견 듣고 이 사람 저 사람 의견 들으면 산으로 가요. 자기가 사는 곳이 최고라고 생각하면 이런 분들은 돈을 못 벌어요. 제발 현재를 중요시 여기세요. 자, 현재 중요시 여기고 과거, 뭐 미래 이랬으니까 이렇다. 제발 흐름 판단하세요. 정확하게 판단하세요. 지금 뛰고 있으면 집값 뛸 확률이 큰 거예요. 지금 떨어지고 있으면 떨어질 확률이 큰 거라고요. 제발 입지를 보세요. 입지가 최고입니다. 거기가 평지가 아니네, 여기 뭐네, 그런 2순위, 3순위 이런 것들은 제껴버리시라고요. 제발 결단력을 내리세요. 부동산은요, 신중함보다 중요한 게 결단력이에요. 무주택자들의 대부분은 신중함이라는 무기를 갖고 있고, 유주택자들의 대부분은 결단력이라는 무기를 갖고 있는데, 집은 우상향하기 때문에 결단력이 훨씬 중요해요. 제발 양파 깎기 하지 마세요. 집을 매입 안 해도 상관없는데 하나가 해결되면 또 하나 문제점 제기, 하나가 해결되면 또 하나 문제점 제기, 이러니 집을 못 잡는 거예요. 제발 내 집 마련 투자, 둘 다 틀린 말이에요. 부동산 과거 30년 보세요. 과연 이게 내 집 마련, 투자 이런 말로 어울릴까요? 생존입니다. 잊지 마세요. 부동산은 생존이에요. 투자라는 말도 약해요. 나쁜 말로 투기라고 하는데 그것도 약한 말이라고요. 제가 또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도 투기 부추기네 그러는데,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 평생 가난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발 60대 내가 이 나이 먹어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보기에는 20, 30대는 그냥 내 집 마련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30대, 40대 내 집 마련하는 거고, 실제 투자는 50대, 60대가 제일 많아요. 100세 시대다 보니까 내가 60 먹어서 은퇴해서 뭔 투자를 하느냐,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오히려 노후 대비를 위해서라도 60대라면 적적이야죠. 자, 경제가 불안한데 부동산이 지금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서울 집값이 급등하다가 대출 규제로 소강 상태에 빠졌는데, 향후 2, 3년간은 대출 규제보다, 즉 국내 요인보다 세계 경제 흐름에 집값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